또우입니다. 손을 나타내죠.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은 손에 잡고 있는 여러가지 물건을 나타냅니다. 몽둥이나 창, 칼, 활, 화살, 부채 등 여러가지 물건을 나타냅니다. 손에 잡고 있는 여러가지 물건들입니다. 몽둥이수, 창수입니다. 또 이 글자는 손 또는 손의 움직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글자의 오른쪽 부분 몽둥이수, 창수입니다. 왼쪽에 상자방 안에 화살시가 있고요. 밑에 부분은 당류인데요. 이 당류는 술을 나타냅니다. 당류, 여긴 술입니다. 이 술로 소독하고 마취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상자 안에 있는 화살시, 여기서 화살시는 날카로운 칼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칼과 여기 도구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원입니다. 의원의가 되겠습니다. 단어 의원입니다. 단어 의사가 되겠습니다.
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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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샤.
8급부터 1급까지 3,500자 완성 일본어 한자 완성 교재와 동영상 무기한 이용 5만원.